여러분, 분명 여러분과 궁합이 맞아 여러분에게 좋은 일을 만들어줄 사람도 있으며 또 여러분과 궁합이 맞지 않아 여러분의 삶을 힘들게 만들고 또 어렵게 만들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전자와 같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또 보았을 때 생기는 현상도 있으며 또 후자와 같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생기는 변화도 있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전자와 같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된다면 여러분의 삶은 번영해질 것이고 또 행복해질 것이지만 또 후자와 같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여러분의 삶은 점점 더 힘들어지게 될 것이라는 거죠. 네, 후자와 같은 사람은 가능한 멀리하고 친분을 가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과 만나게 되면 반드시 이러한 표가 생기게 됩니다. 네, 이것만 분명히 하시면 여러분은 절대 사람으로 인한 불행은 겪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우리 동양학에는 궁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분명 여러분과 잘 맞는 사람도 있으며 또 맞지 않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늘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잘 해주기를 원하고 또 모든 사람들과 원만히 잘 지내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어리석은 생각, 행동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싫어하는 음식이 있으신가요? 그럼 그 음식을 자주 먹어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바로 욕심인 거예요. 물론 간혹 싫은 음식을 먹어야 할 때도 있으며 또 나와 맞지 않는 사람과 차 한잔 또 잠시의 이야기를 나누어야 할 때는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사람까지 나를 좋아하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그 생각은 버려야 한다는 것이죠. 네, 늘 시너지 효과가 생기는 사람과 만나며 또 관계를 이어가고는 살 수 없는 것이지만 그래도 마이너스 효과, 즉 링겔만 효과가 나는 사람과는 가능한 피하며 살아가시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 물론 이를 우리 동양학에서는 궁합이라고 말을 합니다. 네, 여러분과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 즉 여러분의 기운을 빼는 사람, 또 여러분에게 언제고 해롭게 할 사람을 만나게 되면 이러한 현상이 생기게 된다고 우리 상학에서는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사람과는 가능한 거리를 두시도록 하세요. 첫 번째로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알 수 없는 거부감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누군가에게서 저 사람은 말투가 참 기분 나쁘다, 저 사람은 행동이 참 기분 나쁘다 라는 생각을 가져보신 적이 없으신가요? 네, 그 사람은 여러분과 궁합이 아주 맞지 않는 사람이며 또 언제고 여러분에게 큰 해를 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물론 무조건 피해야 할 사람이겠죠. 여러분, 인간은 자연의 한 부분이며 지구상에 있는 모든 동물 중에서 본능적인 감각이 가장 뛰어난 동물이었습니다. 하여 사자와 호랑이 같은 날카로움도 없지만 지구상에 가장 오래 머물 수 있었던 거예요. 맞습니다. 본능에서 나오는 위기감을 느끼는 능력은 정말 뛰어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의 본능이 그 사람을 거부하는 거예요. 분명 저 사람은 여러분에게 해를 줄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의 본능이 말을 해주는 것이라는 거죠. 하여 이런 사람은 반드시 일정한 거리를 두고 만나도 만나셔야 하는 거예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문명에 젖어 자신의 본능적인 거부감을 무시합니다. 물론 이래서 큰 손해도 보고 또 큰 낭패도 보고 하는 것이고 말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은 나를 보면 표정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건 표정의 변화는 아주 자연스러운 것이고 또 절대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인위적으로 억지로 표정의 변화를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나에게 뭔가 바라는 것이 있을 경우에 그러하죠. 아마 백화점이나 상점에서 점원이나 주인이 나를 대하는 경우가 그러한 예일 것입니다. 맞습니다. 세상 그 어떠한 사람도 나에게 무슨 목적이 없으면서 특별히 친절한 경우는 잘 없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 문제는 다른 사람과 달리 나를 보는 표정에서 미간이 움직이고 또 눈썹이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네, 이런 사람을 상학에서는 나와 맞지 않는 사람, 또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여 절대 친분을 갖지 말아야 하고 조금의 관계를 넘어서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나를 볼 때 순간적으로 미간이 움직여지는 사람은 늘 조심하시도록 하세요. 세 번째로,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내 얼굴에서 웃음기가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좋은 사람과 같이 있게 되면 표정이 부드러워집니다. 하지만 싫은 사람과 같이 있게 되면 표정이 딱딱해지고 또 험악해지게 되죠. 네, 이렇게 단순한 것이 아니라 이상하게 누군가와만 같이 있게 되면 내 얼굴에서 웃음기가 사라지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굴에서 웃음기가 사라지고 있다는 것은 운이 떠나가고 있다는 이야기이며 또 불운이 다가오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 보는 사람의 경우야 또 한두 번 보는 사람의 경우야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몇 번을 보았는데도 웃을 일이 잘 없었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는 항상 조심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들은 대부분이 반복되고 또 일정한데 내가 평소에는 잘 웃었지만 이 사람과 같이 있었을 때는 웃을 일이 잘 없었다는 것은 내가 동일한 일에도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였다는 반증이며 또 이로 인해 내가 불행해질 것이라는 반증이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인생이 즐겁고 행복한 사람은 사소한 일에도 잘 웃고 즐거운 표정을 만듭니다. 하지만 인생이 힘들고 괴로운 사람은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잘 웃지를 못하는 법이에요. 네, 이 사람과 같이 있게 되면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과 같이 있게 되면 등이 구부러지고 손에 힘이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무엇이든 나와 맞지 않는 것, 또 나에게 해로운 것을 만지게 되면 스스로는 느끼지 못하지만 몸에는 힘이 빠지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한의원 같은 곳에서 오링 테스트를 해보신 경험은 있으실 거예요. 맞습니다. 이는 사람 역시도 그러한 것이며 아니 오히려 더 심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그 사람과 같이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보세요. 여러분과 궁합이 맞는 사람과 같이 있게 되면 여러분의 등은 그리고 어깨는 자연스럽게 펴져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과 같이 있게 되면 누구나 몸에 힘이 빠지게 되어 절대 등과 허리 그리고 어깨가 펴져 있지를 못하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손의 힘 역시 현저하게 떨어져 있을 것이나 이것은 절대 여러분 스스로가 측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하여 먼저 자세를 보시도록 하셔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운이 좋은 사람과 운이 나쁜 사람은 제일 먼저 체형에서 표시를 내게 되는데, 이것이 그 사람과 같이 있게 되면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며, 이 체형의 변화로 저 사람이 나와 맞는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 사람인지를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과 같이 있게 되면 내 행동이 거칠어지고 또 말투가 거칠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누군가와 같이 있을 때 여러분의 행동과 말투를 한번 잘 살펴보시도록 하세요. 분명 같은 일에도 부드러운 말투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을 것이며, 또 같은 일에도 거친 의견과 거친 말투가 사용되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네, 이는 여러분의 몸에 힘이 빠져서 말투와 행동에 필요 이상의 힘이 들어가서 그러한 거예요. 여러분, 체력이 없는 사람은 생각을 많이 못합니다. 네, 건강한 사람이 생각이 깊은 이유, 그것은 세상의 모든 부자들이 그렇게나 열심히 운동을 하는 것으로 설명이 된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여러분의 몸에서 힘이 빠지게 되면 생각을 깊이 또 여유있게 할 수 없게 되어 여러분에게서 나오는 말투나 또 행동이 거칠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와 같이 있을 때 여러분의 말투나 행동이 필요 이상으로 거칠거나 딱딱하다면 그 사람과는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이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네, 이런 사람과는 일정한 거리를 두시는 것이 좋겠죠. 여러분, 오늘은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과 같이 있을 때 생기는 현상에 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